어, 우선 전도 폭발에 와서 참 좋았던 것은 어, 평신도분들께서 이제 본인의 어, 맡겨진 자리에서 주님을 증거하는 그 모습들이 너무나도 보기 좋았고, 어, 한국교회에서 전도를 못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어, 그런 얘기를 물색할 정도로 어, 그 열정을 다해서 헌신하고 섬기고 주님을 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굉장히 도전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전도 폭발 와서 어, 경험하면서 새로운 것들, 그러니까 전도가 하면 된다는 것과 그리고 관계를 서론에 있는 그런 부분들 관계를 해야 된다는 부분이 절실하게 느껴지고, 어, 전도를 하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어, 용기가 생긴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며
오신 분들 환영하면서 한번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오신 분들 아무도 어, 금요일 날 다 마치고 돌아갈 때 빈손으로, 빈 마음으로 돌아간 분은 없으리라고 확신합니다.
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개인 간증을 통해서 또 영적인 삶을 구체적으로 나눔으로 우리가 서로 마음을 열고 소통할 수 있습니다.
결코 제 거를 어, 모델로 삼으시거나 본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네. 아무리 생각해도 저분이 전폭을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터널과 같았던 외로움과 우울감 가운데 있던 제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나는 너를 여전히 사랑한다. 나는 한 번도 너를 놓은 적이 없다. 라는 마음을 심어주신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하나님께 올라가는입니다. 다시 보시죠. 이 문제 해결하기 위하여 하나님 그의 사랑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하지만 저의 주님이 하셔서 반드시 벌하셔야만 합니다. 되셨죠? 이해되셨죠? 어떻게 해요?
큰일 나요. 앞 좀 더 가셔서 어, 잘 받으셔, 꽉 잡고 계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받으셔야 됩니다. 꽉 잡으셔야 돼요.
네네네.
하나 둘 셋.
어어어.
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박수 해주시겠습니다. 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저의 구원을 위해 이 모든 문제들을 아닌 채 제 자신을 예수님에게 맡겼습니다.
근데 그 천국 영생하고 <laughs> 죄 문제 해결 사실 그것도 사실 제가 조금 땡기긴 하네요.
네, 얘기 들으시면 많이 땡기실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너를 내 나의 나의 친구로 들어오게 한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어, 저는 이번 임상훈련에 어, 참가해서 참 너무나 기쁘고 감사한 날들이었습니다. 어, 우리 목회자분들 만나서 또 감사했고, 어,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정말 이렇게 귀한 임상훈련을 함께 받을 수 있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했는데요. 특히 어, 이렇게 훈련을 프로그램으로서만이 아니라 이것을 넘어서서 정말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어, 특별히 감사한 것은 이 남서울은혜교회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이 정말 기쁘게 웃으면서 이렇게 섬겨주시는 그 정말 그것 마음에 품고 갑니다. 정말 감사하고 축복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 와서 너무 귀하고 아름답게 섬겨주신 모습들을 보고 너무 감사한 마음들을 가지고 돌아가게 되는 것 같고요. 어, 계속해서 어, 전도폭발본부 섬기심 있는 분들과 남서울은혜교회에서 섬기시는 분들 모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계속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